올 시즌 선두 질주를 이어가며 리그 우승을 노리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가 초대형 악재를 맞이했습니다. 팀의 에이스 제임스 네일이 시즌을 통째로 날릴 수도 있는 심각한 부상을 당한 것인데요. 네일은 24일 창원 NC파크에서 열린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인해 턱 부위에 강력한 타구를 맞고 마운드에서 뛰어내려갔죠. 만약 부상의 정도가 심각하다면 그동안 기아의 선두 자리를 지켜왔던 네일이 시즌 아웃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이번 부상은 기아 타이거즈의 2024년 시즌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사건으로 팀은 물론 팬들까지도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24일 창원 NC파크에서 열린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네일은 자신의 특유의 안정적인 투구로 5회까지 무실점 투구를 이어가며 팀의 승리를 이끌고 있었죠. 그러나 6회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NC의 데이비슨이 친 타구가 네일의 얼굴을 강타하면서 경기장은 순간적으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네일은 얼굴을 감싸 쥐고 고통을 호소하며 곧바로 마운드를 떠났는데요. 턱 부위에 심각한 충격을 입은 네일은 출혈까지 동반한 상황이었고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어 정밀 검사를 받게 되었죠. 기아 타이거즈 측에서는 네일 선수가 턱 부위에 타구를 맞아 현재 병원에서 검진을 받고 있다며 그의 상태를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경기장에서 이 충격적인 장면을 지켜본 관중들과 팀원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타구를 친 데이비슨 또한 자신이 친 공이 상대 투수에게 큰 부상을 입히자 놀란 표정으로 주저앉았죠. 이범호 감독은 네일의 부상을 보며 깊은 탄식을 내뱉었고 그의 부재가 앞으로의 기아 타이거즈에 미칠 영향을 걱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기아 타이거즈의 2024 시즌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순간인데요. 네일은 이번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일선발로서 팀을 이끌어왔으며 그가 없는 상황에서 기아의 투수진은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죠. 시즌 막바지에 접어들며 포스트 시즌 진출과 우승을 노리고 있는 기아에게 있어 네일의 부재는 치명적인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기아 팬들 역시 이번 부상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그동안 팀의 승리를 위해 헌신해온 네일이 시즌 아웃될 가능성까지 거론되자 많은 팬들이 그를 걱정하며 빠른 쾌유를 기원하고 있죠. 네일의 부상 정도에 따라 기아의 시즌 향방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 만큼 그의 검진 결과에 모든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기아 타이거즈는 네일의 부상 공백을 메우기 위해 빠르게 대응책을 마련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는데요. 그러나 에이스 투수의 공백을 메우는 일은 결코 쉽지 않죠. 네일이 없는 마운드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과연 리그 선두 자리를 끝까지 지킬 수 있을지, 아니면 이번 사건이 그들의 리그 우승 도전에 치명적인 장애물이 될지 주목되고 있는데요. 기아는 이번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또 네일의 빠른 회복을 어떻게 도울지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